안녕하세요. 칠월 십일, 네, 새로운 한 주 월요일, 뭐 시장도 안 좋았고, 네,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도 네, 수급도 안 좋고, 네, 여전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참 답답합니다. 지수가 올라갈 때, 네, 반도체 이차전지 네, 올라가면서 뭐 바이오가 소외되었고, 또 지수가 하락, 하락됨으로써 또 같이, 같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오 쪽에 대한 부분, 여하튼 올해 뭐 추가 금리 인상 여전히 한두 차례 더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여하튼 예상보다는 내 수급 자체가 들어올 부분 조금 더 기다려야 될 듯 합니다. 일단 이번 주 내 스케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십일 네, 월요일날, 뭐 오늘은 뭐 특별히 뭐 이슈 될 만한 사항은 없습니다. 일단 연은 총재들 뭐 연설이 뭐 세 개 정도 잡혀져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칠월 십일일 네, 화요일 마찬가지 뭐 크게 이슈가 될 만한 부분은 없습니다. 일단 이번 주에 가장 큰 이슈 칠월 십이일 수요일이죠. 네, 유월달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표, 이게 우리 오후 아홉 시 반에 발표가 되는 상황이죠. 일단 지금 시장에서는 뭐 파월 발언도 그죠. 뭐 올해 한두 차례 더 뭐 연속적으로 금리 인상 가능성을 내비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 씨피아이 발표 부분에 따라서 말 그대로 칠월달 영 점 이오 가능성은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대 부분으로 알고 있고요. 연속적으로 이루어지느냐 아니면 조금 더 뭐 한, 한 차례 정도만 이루어지느냐, 그거 조금 네, 보셔야 될 듯 하고요. 이번 주 네, 가장 큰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칠월 십삼일 날 네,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지표 발표가 되는 상황이죠. 씨피아이가 좋게 나오면 피피아이도 좋게 나올 가능성이 조금 더 있습니다. 물론 생산자 물가지표가 일단은 선행 부분이죠. 일단 생산자 물가가 선행이고 소비자 물가는 후행 부분이고, 그리고 칠월 십삼일 우리 공, 네, 금융통화위원회 금리 인상 부분 있고요. 그리고 이번 주 목요일 날 옵션 만기일 있고 뭐 이사, 연준 이사들도 연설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뭐 금요일 날에는 뭐 큰 이슈 사항이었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번 주 가장 큰 이벤트, 네, 수요일 날 피피아이, 그리고 목요일 날, 네, 아니, 수요일 날 씨피아이, 그리고 목요일 날 피피아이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일단 오늘 네, 에코프로 뭐 백만 원 돌파를 했죠. 일단 지난주 금요일 날 일단 미 증시 일단은 모두 조정해서 마무리되었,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다우가 마이너스 영 점 오오, 나스닥 마이너스 영 점 일, 에스앤피 오백 마이너스 영 점 이구에서 모두 약보합에서 마무리되었고요. 이에 따라서 뭐 국내 증시도 조정으로 마무리되었다라고 보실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코스피 쪽 뭐 삼성전자, 엘지엔솔 이 퍼센트대, 에스케이하이닉스 일 퍼센트, 뭐 엘지전자 삼 퍼센트, 삼성 에스디아이 약보합 부분이었고요. 그나마 포스코 퓨처엠이 이 퍼센트대, 뭐 삼바도 네, 마이너스 일 점 오삼 퍼센트, 칠십만 원대 일단 무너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바이오 쪽에 대한 수급 자체가 굉장히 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셀트리온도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대에서 조금 또 약보합 정도 보였고, 보험 쪽이 삼성생명, 뭐 삼성화재 쪽이 조금 괜찮았네요.
일단 제가 뭐 제 목소리에 조금 힘이 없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좀 개인적인 문제도 있고, 네, 또 주가도 안 좋고, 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네, 일 점 칠구 퍼센트, 네, 상승 이십팔만 오천 원. 에코프로 장중에 백만 원, 백만 원 찍었습니다. 네. 종가는 마이너스 일 점 오삼 퍼센트 빠졌고요. 뭐 제약 쪽에 대한 부분 안 좋고, 엘엔에프도 일 퍼센트 빠졌고, 빠졌고, 셀트리온 삼형제 뭐 전체적으로 대부분 섹터 모두 다 빠졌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지금 현재 미선물 삼 대 지수 네, 마이너스 영 점 일, 영 점 삼 퍼센트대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우가, 아니, 다우가 마이너스 영 점 일, 그리고 나스닥 마이너스 영 점 삼칠 퍼센트 정도 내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어느 정도 수급이 안 들어오냐라고 하면 그죠. 네, 오늘도 삼바 오천억 수주 공시에도 삼성바이오로직스 장중에 오십이 주 신저가가 나왔죠. 일단 지난주 화이자의 또 계약, 화이자와의 계약 일조 원대가 나왔는데도 주가가 빠졌습니다. 그만큼, 네, 그만큼 제약바이오 쪽에 대한 수급 여전히 들어올 날이 조금 많이 기다려야 될 듯 하고요. 일단 뭐 시장도 안 좋고 제약바이오 수급도 안 들어보니 뭐 삼바도 오십이 주 신저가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셀트리온 합병 발표 임박했나 해서 자사주 매입 속도전, 뭐 칠월 달에 뭔가 합병에 대한 이슈, 뭐 로드맵이라든가 일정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소 회장이 지금 미국에 출장 중이죠. 일단은 출장 뭐 갔다 와서, 네, 갔다 와서 뭔가 합병에 대한 부분이든, 네, 피피아이에 대한 부분이든 뭔가 조금 이슈, 이슈 자체가 나와서 주가가 조금 네, 긍정적으로 움직였으면 좋겠는데요. 셀트리온이 자사주 매입을 단기간에 시행하면서 삼 사 합병 발표가 임박했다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다. 이거는 말 그대로 합병 발표에 대한 부분, 혹시나 칠월 달에 나오더라도 그거는 합병을 진행하겠다라기, 합병에 대한 로드맵 일정 부분이다라고 네, 저는 그렇게 조금 생각합니다. 일단 칠월 달에 금감원의 회계, 회계 레포트도 제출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죠? 그 회계 결과 부분 자체가 한두 달 정도 걸린다라고 하죠. 승인, 네, 결과에 대한 뭐 이상 유무에 대한까지. 물론 그 전에 합병 신청, 합병 신청은 할 수 있는 상황이고, 이제 합병 승인을 받으려면 실질적으로 레포트 결과 자체가 조금 나온 시점 이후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업계에서는 셀트리온이 이처럼 신속하게 자사주를 매입하는 것, 합병을 위한 포석인 것으로 보고 있다 해서 뭐 지난주 키움증권에서 레포트가 나왔던 사항이었죠. 셀트리온 올해 네 차례에 걸쳐 자사주 매입을 공시했으며 규모는 이천억 원, 이천억 원이 투입됐다. 자사주 매입은 주주가치 제고뿐 아니라 인수합병에 활용하기 위한 것으로 풀이된다. 이 인수합병에 대한 부분도 그죠. 말 그대로 자사주를 받아줄 수 있는 인수합병 대상 자체가 있어야 되는 사항입니다.
셀트리온 합병을 위한 준비는 마무리한 상태고 일부 기사에서 그죠, 뭐 정권 내 주관사 뭐 선정, 선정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일단은 칠월 달에 뭔가 조금 내 이슈 합병에 대한 뭔가 언급 자체 회사에서 공식적인 언급이라도 나왔으면 좋겠고요. 합병 시각 째깍째깍해서 셀트리온 이 년 새 자사주 매입 육천억 썼다 해서 일단은 자사주 최근 들어서 자사주 매입 부분을 공격적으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존에 올해 초에 자사주 뭐 두 번 정도는 그죠, 뭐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걸렸던 상황이 있는데 최근에 나온 자사주 부분은 일주일 내, 일주일 내 모두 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셀트리온 그룹 사업 삼 사의 합병이 올해 연말로 기정하, 기정사실화되는 분위기다. 일단은 올해 그죠, 뭐 금융시장에 대한 뭐 큰 불안전성만 없다라고 하면 합병에 대한 부분은 진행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본시장법에 따르면 회사가 자기 주식을 취득한 지 일 개월이 지나야 이사회에서 다른 법인과 합병할, 합병을 결정할 수 있다. 셀트리온과 셀트리온헬스케어 이번 자사주 매입을 계획대로 오는 시월 마무리할 경우 오는 십일월 이사회를 거쳐 삼 사 합병이 가능하다. 요거는 원래 계획 부분이고 그죠? 뭐 잘하면 이번 주 셀트리온과 셀트리온헬스케어 모두 자사주 매입이 완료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셀트리온의 서정진 회장 지난 삼월 정기주주총회에서 칠월 행정 절차가 마무리된다며 올해 말 구체적인 방안이 제시가 될 것이다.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월달 좋은 소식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똑같은 내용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그룹 자사주 매입 속도 내는 이유, 올해만 총 이천칠백오십억 규모를 매입했다. 엠앤에이 지원으로 활용 가능성이 높다라는 네, 뭐 비슷한 내용을 가지고 일단 네, 다른, 네, 다른 언론사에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올해에만 이천칠백억 선 셀트리온 서정진의 승부수, 네, 명예회장 복귀 잇단 자사주 매입을 하고 있다. 공매도와의 전쟁으로 유명한 서정진 셀트리온 그룹 명예회장 이 년 만에 경영 일선에 복귀하면서 대규모 자사주 매입에 들어가고 있다. 회사에서는 뭐 주주가치 제고, 뭐 주가 저평가 때문이다 라고 하는데 그죠. 일단은 뭐, 뭐 자세한 이유는 뭐 회사, 회사만 알 수 있는 상황이겠죠. 업계 관계자, 추진력을 가진 서 회장이 복귀한 만큼 본격적인 삼 사 통합, 대형 인수합병 등 주가를 끌어올릴 변화들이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된다. 말 그대로 좋은 소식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고요. 이제 이 분기 실적 시즌이 또 다가오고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제약바이오 이 분기에도 훈풍에서 올해도 삼 조 클럽 기대감이 높다라고 하면서 삼바가 이 분기 매출액 팔천억, 네, 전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영업이익 이천이백억, 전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증가하는 상황이고요. 셀트리온이 네, 육천삼백육십삼억, 네, 전년 대비 육 점 칠 퍼센트, 영업이익 이천억대.
그리고 헬스케어가 오천삼백억대 부분인가요? 해서 일단은 셀트리온과 헬스케어 모두 지금 현재 컨센서스 대비상 약간 소폭, 소폭 빠지는 것 내지 한 부합 정도 정도로 지금 증권사들 네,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소폭 빠지는 부분만 나오더라도 일단은 큰 문제는 없는 상황이고요. 셀트리온의 실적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테바 씨엠오, 테바 씨엠오 여부에 따라서 어느 정도 조금 뭐 부합되느냐, 네, 소폭 조금 빠지느냐, 그게 조금 네, 결정이 될 수, 결정이 될 듯 합니다. 자, 유럽에서 또 뭐 계약 소식, 뭐 좋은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네, 벨기에 쪽으로, 벨기에 쪽에서 일단 네, 트룩시마와 허쥬마 쪽에 대한 네, 낙찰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칠월 십일자 기준상으로, 칠월 십일자 기준상으로 네, 벨기에 쪽 낙찰 소식 부분인데요. 일단 트룩시마와 허쥬마 쪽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일단 먼저 네, 리툭시맙, 네, 트룩시마죠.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덜란드 법인 쪽에서 일단 낙찰받은 소식인데요. 일단은 금액상으로는 한화로 대략 한 백삼십팔억 정도 해당되는 상황입니다. 뭐 경쟁사가 한 두 곳 정도 있었는데 그 중에 한 곳이 우리 셀트리온 헬스케어 부분이었고요. 그 다음 네, 약간 트러스트주밥, 허쥬마 부분이죠. 마찬가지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덜란드 법인에서 한화로 대략 백오십팔억대에 해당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트룩시마 백삼십팔억, 그리고 허쥬마 백오십팔억대 일단은 벨기에 쪽에 낙찰 소식이 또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증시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코스피, 코스닥 오늘 모두 조정이었죠. 코스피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한 이천오백이십, 벌써 이천오백 초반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일단 조정폭 자체가 상대적으로 조금 네, 깊은 상황이고요. 일단은 뭐 시가는 강보합이었고 고가가 영 점 오일, 저가가 마이너스 영 점 삼육 부분이었고요. 코스닥 쪽, 네, 마찬가지 네, 음봉으로 육십일 선까지 이탈을 했습니다. 시가가 강보합, 고가가 영 점 삼사, 저가가 마이너스 일 점 일사 부분인데요. 아까 주간 스케줄 보셨던 대로 네, 이번 주 수요일 날 씨피아이, 씨피아이 요게 일단 결과가 나오고 난 다음에 방향성이 다시 한번 조금 단기 방향성은 조금 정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씨피아이, 씨피아이 발표, 네, 일단은 보시고, 보시고 일단은 전체 시장에 대한 부분을 조금 대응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요. 외국인 선물 매수 오천사백억 매수했고요. 아시아 증시 일본 영 점 육, 네, 대만 약보합에서 마무리되었고요. 중국, 홍콩 쪽은 강보합 부분입니다. 원달러 환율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한 천삼백육 원, 천삼백 원으로 다시 복귀했고요. 네, 유가 부분은 칠십 달러 초중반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서부 텍사스 원유 이 점 팔육 퍼센트 상승한 칠십삼 달러, 두바이유 영 점 칠사 퍼센트 상승한 칠십칠 달러에 네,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고객 예탁금 전일 대비 네, 이천육백억 감소한 오십일조 천억대, 오십오조 원대까지 올라갔다가 오십일조 원대로 다시 오십조 초반대로 내려왔고요. 신용융자 단기간에 조금 줄다가 다시 전일 대비 칠백억대 정도 증가한 십구조 삼천억, 뭐 십구조 초반대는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나마 빨간불 포스코 퓨처엠이 이 퍼센트대, 삼성생명이 육 퍼센트대, 뭔가 조금 이슈가 있겠죠. 삼성생명. 뭐, 네. 뭐 나머지는 대부분 약보합 내지 강보합 정도 부분이고요. 코스닥, 뭐 오늘의 주인공 에코프로 부분이었죠. 장중에 백, 백일만 오천 원에서 오십 주 신고가 또 경신을 했습니다. 나머지는 대부분 약보합 정도에서 마무리되었고요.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네, 코스피 의약품 영 점 구삼, 코스닥 제약 일 점 구일에서 모두 하락 마무리되었고요. 셀트리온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한 십사만 팔천삼백 원에 마무리되었습니다. 거래량 사십일만 천 주에 칠십팔 퍼센트대. 일단 뭐 거래량은 뭐 보통 정도 수준을 그 기다리, 네, 기록했는데, 시가가 십사만 팔천사백 원에서 영 점 일삼 마이너스, 고가가 십사만 구천팔백 원 영 점 팔일, 십오만 원 터치도 못했고요. 저가가 십사만 칠천사백 원에서 마이너스 영 점 팔일, 저점을 계속 조금 조금씩 낮춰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초부터 뭐 신한증권 매도세 오만 천 주 뭐 나오고, 매수 일 위 엔에이치투자 우리 자사주 부분이죠. 뭐 제이피모건, 유비에스 쪽이 조금 사고 있는데요. 공매도 수량 오만 오천 주에 십삼 퍼센트대, 여전히 공매도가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도 육만 칠천 주에 십이 퍼센트대, 또 목요일 날도 칠만 천 주에 십사 퍼센트대, 여하튼 공매도에 대한 부분 계속 내 이슈가 조금 될 듯 하고요. 뭐 아무튼 저점도 계속 낮춰나가고 있는 상황이죠. 요 매물대 하단 부분 자체가 십사만 칠천 원대 라인 부분인데요. 요거 조금 안 깨졌으면 좋겠습니다. 십사만 칠천, 십사만 칠천 원대. 수급도 여전히 안 좋습니다. 뭐 자사주만 샀습니다. 개인 이만 구천 주, 외인 삼만 오천 주, 기관 사만 오천 주, 개인, 외인, 기관 모두 네, 매도가 나왔고요. 프로그램 사만 오천 주, 네, 매도세, 연기금 사천삼백 주 일단 매도세 조금 나왔고요. 그나마 산 쪽이 투신에서 조금 네, 매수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자사주 셀트리온의 금일 신청 수량 십일만, 십일만 주가량 신청했는데 모두 체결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셀트리온은 자사주 체결 삼 일 만에, 삼 일 만에 모두 완료가 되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공격적으로 일단 매수가 들어간 상황이고요. 평균 체결가 십사만 구천 원대에서 네, 셀트리온 자사주 백 퍼센트 체결이 되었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십삼만 주 신청에 십만 주 체결했습니다. 네, 평균 체결가 육만 천오백육십일 원 해서 일단은 헬스케어가 그나마 조금 내 자사주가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지금 상황으로 본다라고 하면 그죠. 헬스케어도 뭐 아무튼 이번 주, 이번 주 내 뭐 모두 마무리가 될 수 있을 듯 합니다. 하여튼 자사주 소각, 소각은 뭐 이루어질 가능성은 낮겠죠. 이 끝나고 또 안 좋으면 또 자사주에 대한 추가 매수가 나올지, 뭐 헬스케어 쪽이든 그죠, 셀트리온 쪽이든 이런 건 뭔가 어차피 뭐 자사주로 엠앤에이 쪽으로 활용이 된다라고 하면 주가 안 좋을 때 자사주 매수, 매수, 매수해서 엠앤에이로 활용되는 게 어떻게 보면 일거양득이라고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여하튼 뭔가 호재 소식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 추가 자사주, 추가 자사주 뭐 좀 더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헬스케어 보합에서 마무리되었고요. 거래량 오십이만 주에 칠십일 퍼센트, 칠십일 퍼센트대, 시가가 육만 천 원에서 마이너스 영 점 팔일, 네, 고가가 육만 이천 원, 플러스 영 점 팔일, 저가가 육만 칠백 원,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 해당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한국증권 매도 일 위, 신한증권, 네, 역시 뭐 매도, 매도, 매도세가 씨엘 쪽에서 조금 팔았고요. 제이피모건 유비에스는 조금 샀습니다. 메리츠, 우리 헬스케어의 자사주 창구 부분이고요. 공매도 수량 십만 이천 주에 십구 퍼센트대, 암튼 셀트리온 삼형제 공매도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칠만 구천 주에 십일 퍼센트대, 목요일날 십이만 팔천 주에 십육 퍼센트, 십만 천 주, 십만 삼천 주 공매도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뭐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는 오늘 뭐 공매도가 거의 한 사십 퍼센트대 가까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마찬가지 저점을 계속 낮춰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수급도 마찬가지 모두 팔았습니다. 개인 칠만 주, 외인 이만 팔천 주, 기관 천오백 주 해서 모두 팔았고요. 그나마 투신 쪽에서 사천칠백 주, 사모펀드에서 팔천팔백 주 샀고, 연기금 마찬가지 매도세가 계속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여튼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네, 일 점 사삼 퍼센트 하락한 육만 팔천구백 원에 마무리되었고요. 거래량 십칠만 육천 주에 팔십팔 퍼센트대. 삼형제 모두 일단 지난주 금요일날 대비상으로는 거래량 줄면서 약보합 정도에서 마무리되었고요. 시가가 마이너스 영 점 팔육, 육만 구천삼백 원, 고가가 칠만 사백 원, 영 점 칠이, 저가가 육만 팔천오백 원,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에 해당되는 상황입니다. 일단 제약 쪽은 뭐 신한증권이 만, 만주 정도 매수했고요. 제이피모건 이만 삼천 주, 모건솔 공매도 수량 육만 구천 주에 삼십구 퍼센트대, 사십 퍼센트대죠. 지난주 금요일날 육만 육천 주에 삼십삼 퍼센트대, 목요일날 오만 이천 주에 삼십 퍼센트대, 저점, 고점 계속 낮춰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공매도에 대한 부분 줄어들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요. 차트 쪽에 대한 부분, 수급 쪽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죠. 개인 오늘 팔천칠백 주, 외인 사만 주 샀고요. 기관만 사만 구천 주 정도 팔았습니다.
뭐 연기금 뭐 매수세는 없는 상황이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일단 시장도 지금 조정 안 좋은 상황이고, 그 매크로 쪽에서도 제약바이오 쪽에 대한 수급 부분 여전히 안 좋은 상황입니다. 셀트리온 삼형제로 국한해 보면 저점 고점 계속 낮춰 놓고 있는 상황이고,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 오늘 개인, 외인, 기관 모두 매도했죠. 네, 자사주만 샀습니다. 공매도에 대한 부분 셀트리온 삼형제 모두 공매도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단기적으로는 계속 내 하락, 하락 가능성이 일단 높을 듯 한데요. 일단 뭐 차트든 수급이든 공매도든 우리 주주들에게는 뭐 안 좋은 소식만, 안 좋은 소식만 계속 네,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기다려 볼 수 있는 부분은 일단 피비엠 쪽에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여전히 피비엠에 대해서 뭐 등재 소식은 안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고, 여하튼 오늘도 여전히 헬스케어 아이알티만에는 통화도 안 되고 뭐 셀트리온 쪽도 마찬가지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하튼 어려운 장입니다. 어려운 장인데 여하튼 단기적으로는 아까 주간 일정에서 보셨던 대로 이번 주 수요일 날 씨피아이, 씨피아이 발표 사항으로 전체 시장이든 조금 움직일 듯 하고요. 방향성, 단기 방향성이 조금 정해질 듯 합니다. 여하튼 칠월달, 오늘 칠월 십일 뭐 피비엠 소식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고, 합병에 대한 부분이든 뭔가 좋은 소식이 나와야, 좋은 소식이 나와야 조금 움직일 듯 합니다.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 추가 하락 가능성, 네, 지금 상황으로 본다라고 하면 그죠, 훨씬 더 안타깝게도 훨씬 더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하여튼 뭐 힘든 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다들, 다들 이 힘든 시간 잘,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